몇 촉이에요?
많아.
아, 이, 이 분에 있는 거를 하나, 둘, 네 촉?
이것은 네 촉, 다섯 촉,
응. 어, 산반화.
산반 소심,
한반 소심.
산반 소심.
이분 서산반.
아따.
꽃을 좋은 거 하시 별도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.
많이, 아이고. 혹시 산반 소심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연락 주세요.
그렇지.
예. 뭐 처음 꽃을 지금 보셨다고 하니까요.
첫, 어, 첫, 첫 개화입니다.
예.
그래요.
산반 소심 문의는 잘 들었어요. 한번 입양해가지고 한번 멋진 꽃 보실 분은 연락 주세요.
음. 그래요.
예, 뭐 가격은 예, 판매자분께서 어, 잘해서 드린다고 하니까요.
철사, 철사를 이제 치면서 꽃을 제대로 보여줘야지. 이렇게 제껴갖고 철사 이렇게 제끼고 다 그 꽃을 보여줘야지.
어, 자, 한번, 예, 한번 지켜보죠. 어,
이파리만 보여주면.
꽃을 보여요, 꽃.
어. 자, 천천히.
그래야 돼. 끊기면 떨어져 나가.
자, 산반 소심이에요. 산반 소심 이예품. 첫 꽃, 좀 첫 꽃 보고 지금 다시 이거 파신다고 하니까요.
유전자가
마음 있으신 분은 한번 연락 주십시오.
이번 서양대
자, 산반 소심 이예품.
방역
자, 첫 꽃, 네, 첫 꽃 달았어요, 지금.
딱 초보자.
한번 데려가서 한번 이쁘게 한번 더 재개화 한번 해보세요. 자,
춘란이라고 사온 있죠.
감사합니다.
네. 저거.